자, 곡선 위의 점 A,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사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어차피 이 A에서의 기울기가 사라는 거예요. 도함수를 구하시고 y'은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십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죠. 그러니까 이게 x가 a일 때 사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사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제곱 사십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팔이 이게 사가 된다는 얘기죠. 요걸 만족하는 a 값을 일단 찾으시면 됩니다. 그럼 이게 x좌표가 되고 그걸 이제 요식에 대입했을 때 y좌표가 나오겠죠. 자, 사로 다 나눠버리겠습니다. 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, 자, 얘가 이제 마이너스 칠이 되는데 요 일 남자 넘으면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네요. 자, 여서 넣어서 영 되는 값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음, 가능한 게 어, 뭐 이렇게 가능하네요. 요거는 세제곱 세제곱의 차 a 마이너스 이 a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사, 요거들은 마이너스 육 에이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이, 요거 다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이 a 제곱, 자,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사 에이 그리고 플러스 사가 남죠. 그러니까 얘도 어차피 이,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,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 되네요. 그러니까 a는 이가 됩니다. 자, a가 이니까 이를 대입해서 b값을 찾을게요. 네 제곱 십육 마이너스 육십사 제곱해서 사, 구십육, 이 넣으면 오십육 플러스 십이, 자, 요거 요거 빼서 사십, 이십사 더하면 이십팔, 그러면 사가 되죠. 얘는 마이너스니까. 그러면 A랑 B랑 더한 값은 육, 삼 번이 답이 되겠죠.